네, 반갑습니다. 자, 평소에는 제가 키움증권을 통해서 이런 차트 설명이라던가 이런 걸 드리고 있는데 오늘 토스증권이 인터페이스가 좀 달라졌죠. 네, 토스증권이 뭐 나름 둥글둥글하니 또 이렇게 인터페이스가 좀 이쁘게 되어 있어서 오늘은 토스증권을 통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자, 지금 시장에서 역시나 좀 가장 뜨거운 화두라고 한다면 뭐 바이든과 트럼프 미 대선 구도라고 봐야 되겠죠. 이 구도에 있어서 최근에 트럼프 트레이드 관련해서 키워드가 상당히 좀 강하게 잡혔었거든요. 그러다가 대만에 대한 이런 TSMC를 겨냥한 방향이라 봐야 되겠죠. 트럼프의 이런 대중 반도체 수출 통제 요 카드가 상당히 좀 크게 떠오르기 시작하면서 지난 10월부터 있었던 바이든의 대중 수출 반도체 통제 관련해서 또 얘기가 나오면서 이게 지금 공통 정체성으로 대중 반도체 수출 통제 전략이 나오면서 반도체가 상당한 우울한 Wednesday를 보내었다라는 부분이 지금 나오고 있죠. 뭐 Wednesday, Tuesday, Monday 뭐 그냥 그날 산업이 안 좋았으면 그날 갖다 요일 갖다 붙이는 겁니다. 뭐 사실 뭐 Wednesday니 Tuesday니 이런 건 상관없고요. 어쨌든 지금 반도체를 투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봤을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바이든과 트럼프의 공통 공약 측면으로 지금 반도체에 대한 대중수출 통제 전략 이렇게 되면은 엔비디아라던가 아니면은 다른 뭐 마이크론이라던가 인텔이라던가 어쨌든 중국 쪽으로 매출이 잡혀 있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수출적인 부분에 있어서 부담이 형성될 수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대중 수출 측면에 기여도가 분명 배제를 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그쪽으로 수출길이 막혀버리면 이 기업들의 실적이 떨어지는 것 아니냐. 그러면은 이 수주 측면이 떨어지게 된다라고 하면 한국의 반도체 측면이 결국에 엔비디아의 물건을 뭐 받아 쓰든 아니면 SK 하이닉스라던가 이런 HBM 측면에서 협력사이든 한국의 이런 잠정적인 실적 역시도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바이든과 트럼프의 이런 반도체 Black Wednesday를 야기한 대중 반도체 수출 통제 전략은 상당히 좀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해석이 담기면서 사실상 엔비디아의 조정폭도 좀 크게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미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역시도 6% 이상 급락을 했죠. 그리고 우리나라 증시에 지금 하이닉스라던가 반도체 종목들 전반적으로도 어느 정도 뭐 장중에 반등이 좀 나오긴 했습니다만 원전이라던가 좀 테마성 흐름이 좀 짙게 형성이 되면서 지금 다시 좀 조정폭을 키우고 있는 그런 시간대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 이 공통정책으로 떠오르고 있는 대중반도체 수출 통제 전략, 반도체의 끝물을 알리는 부분일 것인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한번 정리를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지금 시점에서 일단은 요약부터 드린다라고 하면 절대 악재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대중반도체 수출 통제 같은 경우에는 이미 제가 지난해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에 이미 엔비디아를 비롯해서 주요 반도체 테크주들 같은 경우에는 AI라는 새로운 시장이 지금 떠오르고 있잖아요. 그리고 AI는 정말 수분 단위, 수시간 단위로 계속해서 연산 적용이 진행되면서 업데이트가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계속해서. 그러면 이게 계속해서 이어진다는 건 뭐예요? 지금 오늘 나온 AI 산업 상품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내일이면 또 다른 상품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대체성이 빠르고 이런 신규 모멘텀이 계속해서 작용을 해야 되는 부분이라는 겁니다. 연산이 계속해서 들어가야 되니까. 그에 따라서 엔비디아의 GPU 수요는 더 고도화될 수밖에 없고 집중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흐름이 실제로 어떻게 이어졌어요? 지난 10월에 대중반도체 수출 통제 전략이 있으니 이후부터 엔비디아는 그때 당시에도 단기적으로는 컨퍼런스 콜에서 2분기 컨퍼런스 콜에서 영향은 있을 수 있지만 이거를 어떻게 풀어갈 것이냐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당시에도 그렇게 얘기한 바 있어요. 이미 유럽권이라던가 이런 쪽으로 중국을 대체할 수 있는 시장에 대해서 수율이 수주가 상당히 가득 차 있는 시점이다. 그렇기 때문에 대중반도체 수출 통제 전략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고려할 만한 부분이 아니다라는 쪽으로 시장을 좀 많이 풀어놨던 부분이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시세가 역사적 신고가를 만들어내면서 최근에 액면 분할에 이르기까지 나왔다라는 거죠. 저는 지금 방향성도 같다라고 봐요. 최근 수년 내에 이미 엔비디아 수주는 지금 가득 차고도 남아있는 자리고요. 그리고 AI에 연산된 대한 포인트가 이제는 실제 산업화가 실생활에 접목이 되고 있잖아요. 챗GPT를 쓰시는 분들도 많이 늘어난 시점이고 당장 챗GPT만 본다라고 하더라도 많이 늘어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업들은 먹거리 측면에서 AI 산업을 이제 놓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 AI 산업을 키우려면 그럼 어떻게 돼야 돼요? 반도체 산업이 같이 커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바이든과 트럼프 입장에서도 지금 어때요? 결국에 11월 미 대선을 준비하는 시점이죠. 11월 미 대선을 준비하는 시점에서 <clears throat> 지금 바이든과 트럼프가 자국 내 엔비디아라던가 인텔이라던가 이런 테크주, 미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의 기여치를 감당하는 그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 주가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는 요인들을 뱉어낸다라는 거는 곧 거래대금이 최근에 AI와 반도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에 상당히 많이 몰려 있었던 부분이기 때문에 그 표심을 다 저버리는 행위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즉 바이든과 트럼프 역시도 겉으로는 대중반도체 수출 통제를 통해서 어느 정도 시장을 옥죄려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하지만 결국 표면적으로 보면 결국에 미국 입장에서 중요한 거는 중국과의 패권 다툼에 있어서 밀리지 않고 지지 않는 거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방향이 나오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는 거고, 내부적으로 이 엔비디아라던가 반도체 AI 기업들이 죽어버리게 된다면 여기에 몰려있는 거래대금 투심 다 죽어버립니다. 표심도 다 죽어버려요. 결국에 11월 미 대선을 망칠 방향이 곧 반도체를 죽이는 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바이든과 트럼프는 그런 카드로 갈 경우의 수는 거의 없다라고 봐야 돼요. 즉 이걸 해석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요런 정치적인 맥락만 해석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충분히 이건 악재가 아니라는 걸 해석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지금 주가 빠지는 거는 뭘로 설명할 건데, 시장은 결국 반복되기 마련이에요. 물론 이번 대중 반도체 수출 통제 전략이 중국의 의존도가 강했고 이 영향이 컸다라고 한다면 요거는 악재로 보는 게 맞아요. 단기적으로 표면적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악재입니다. 반도체 업종을 하여금. 왜? 예를 들어서 엔비디아가 아니라 <clears throat> A 기업이 있다고 하자고요. A 기업. A 기업이 미국의 소비가 6이 몰려있어. 중국에 3이 몰려있고 기타국에 1이 몰려있다라고 하자고요. 이렇게 보면 미국 매출이 가장 크죠. 하지만 중국이라고 적게 볼 수 있나요? 아니죠. 그런데 미국의 수요가 이 정도로 지금 잡히고 있었는데 중국이 총매출의 3할을 담당하고 있었는데 이 3할을 끊어버린대. 그럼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어때요? 물론 대체국을 찾아서 이 3할을 분산시킬 수도 있겠죠. 수요가 막강했을 때. 하지만 그 수요가 막강하지 않다라고 하면 어때요? 이게 그대로 영업이익의 감소로 이어지는 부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표면적인 사유로 본다라고 보면 악재가 맞습니다. 하지만 말씀드렸죠. 이 대체국이 형성이 되는 시점이라고 본다면 이건 악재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은 미국과 기타 아시아국뿐만 아니라 유럽까지 중국이 아니더라도 지금 수주 발주량은 밀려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중국에 안 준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이 시세가 끝날 것, 그러니까 이 수주가 끝날 것이라고 볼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투심은 단기적으로 봤을 때 어쨌든 대중 반도체 수출 통제, 이 결국에 반도체 업하려나 보다 라고 생각하면서 이게 악재로 작용하고 표면적 사유에 일단 반응하기 마련이니까 이런 눌림 포인트가 가져가질 수 있죠. 그리고 뿐만이 아니라 제가 지난해부터 이런 대중 반도체 수출 통제는 계속 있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요 차트 조금만 크게 보겠습니다. 자, 차트를 좀 크게 봤을 때 지난해에도 꾸준히 요런 대중 반도체 수출 통제 포인트는 있어 왔단 말이에요. 계속해서 있어 왔습니다. 네, 지금 체크 드린 부분이 바이든이 대중 반도체 수출 통제를 언급했던 시기예요. 바이든이. 어때요? 당시에 주가 조작이 아니라 주가 조정이 상당히 길었죠. 단기적으로도 있었고 이렇게 계속 있어 왔습니다. 그 흐름이 계속해서 거칠지만 또 나와 있었어요. 하지만 그 이후에 저점이 높아지면서 추세는 오히려 신고가를 향해서 나아갔죠. 요 패턴이 반복될 거라 보는 거예요, 시장은. 어쨌든 대중반도체 수출 통제가 지금 11월 트럼프 트레이드가 집중되고 있는 시점에서 트럼프까지 꺼내들고 바이든까지 꺼내들고 그러면은 이중 이 공통 정책성으로 볼 수 있는데, 앞서서 요 정도 포인트로 조정을 받았다면, 이번에는 공통 정책성이라는 거를 좀 고려하고 미대선 이벤트가 절대 작은 사이즈가 아니라는 걸 감안하면 조정폭이 더 크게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우려, 그리고 최근에 고점을 찍은 상태고 요뿐만이 아니라 어쨌든 액면 분할을 통해서 변동성이 더 확대되었다라고 볼 수 있으니까 시장에서는 그에 대한 영향성을 더 크게 보고 조정폭을 거칠게 뱉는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이 차트가 인식이 되는 것 역시 어때요? 찾아올 수밖에 없는 수순이라는 겁니다. 왜? 시장은 결국 반복되고 학습되니까. 그리고 결국에 바이든과 트럼프가 지금 반도체와 AI를 죽인다라는 거는 결국에 대선을 져버리겠다라는 것과 같은 맥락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AI 산업 자체가 미래 먹거리 산업이고 그에 대한 시장 자금과 투자 포인트가 상당히 크게 몰리고 있기 때문에 미중 패권 다툼은 미중 패권 다툼이지만 여기서 AI와 반도체 기업을 억압한다라는 거는 결국에 미국 자국 내의 투심과 이런 신뢰성이라 해야 될까요? 이거를 저버리는 행위이기 때문에 결국 그렇게 가진 않을 거다라고 하는 거죠. 물론 반도체 패권 다툼 측면에서 억압은 할 수 있죠. 하지만 자국 기업을 죽이는 방향으로 갈 수는 없다라는 부분. 그렇기 때문에 엔비디아라던가 뭐 인텔이라던가 마이크론이, 그러니까 정치적 표면적으로는 억압을 하겠지만 최근에 엔비디아나 뭐 인텔이라던가 이런 중국에 수출을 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성능을 낮추면서 그렇게 가고 있었죠. 성능을 낮추면서 결국에 수출길을 중국으로 열긴 했습니다. 물론 그 수출량이 줄긴 했지만 뭐 그런 포인트들을 감안했을 때 결코 악재들로 뭐 작용될 만한 요인은 아니다. 그리고 기술적으로 본다라고 하더라도 과거의 위치를 보면 이미 이 이평선간, 그러니까 이게 60이고 이게 121입니다. 61선을 건드리는 구간까지는 충분히 허용 범위로 나와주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직은 그간의 단기 탄력성이 컸기 때문에 요게 문제, 이 조정폭도 좀 커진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지만 여기까지는 충분히 허용 범위로 인식이 될 수 있다. 요렇게 좀 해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지금 미 대선을 앞둔 시점에서 반도체와 AI를 죽일 수는 없습니다. 물론 패권 다툼 중요하죠. 하지만 거기서 열 수 있는 요런 허수 범위라 해야 될까요? 편법 범위는 또 열어두고 진행될 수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그리고 중국이 아니더라도 대체국 수요가 상당히 좀 클 수 있는 이런 엔비디아라든가 AI의 산업, 반도체 산업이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이번 대중 반도체 수출 통제 전략 공통정책으로 떠오르곤 있지만 결코 악재라고 볼 수 없고 반도체의 끝물이라고 볼 만한 포인트는 아니다라고 요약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지수 조정이 상당히 거칩니다. 이럴 때일수록 현금 조절 잘 하셔서 좋은 성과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